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도 역시 어김없이 비가 내립니다. 올 겨울에는 정말 지겨우리만큼 비가 많은 그런 계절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또 굉장히 춥다고 하니까 모쪼록 다육이 관리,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착하고 예쁜 아이들 가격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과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간 돼보실게요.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풍경소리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풍경소리라는 아이인데요. 어, 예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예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여성여성하면서도 고즈넉한 느낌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름도 풍경소리라고 해서 어찌나 예쁜지 생김새와 어, 요 아이 생김새와 이름이 그야말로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이 풍경소리 자연군생 아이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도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아요. 그러면서 핑크핑크한 물듬이 여성스럽게 이를 데 없는 풍경소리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대품 아이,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 만나보세요. 풍경소리였습니다. 휴밀리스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얼굴도 많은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굉장히 맑고 투명한 핑크빛 물듬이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죠. 거기다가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출산들 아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휴밀리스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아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휴밀리스 묵혀지는 모습 보신다면 어, 맑고 투명한 모습에 모두가 반하실 만큼 예쁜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했어요. 휴밀리스였습니다. 벨라도나 묵혀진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벨라도나 묵둥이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어, 투명한, 투명한 듯 하면서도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예쁘게 앉아 있고요. 어, 바디에 살짝 각짐도 느껴지는 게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 정말 물드는 모습이 화사하게 예쁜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묵혀진 아이라서 어, 요렇게 물듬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벨라도나 군생 아이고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벨라도나 묵둥이 군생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벨라도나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딥레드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묵혀지면 또 빨간 물등뿐만 아니라 굉장히 맑은 바디가 인상적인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딥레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딥레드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늘 요 자연군생이 판매 가격 만 원이면요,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한 딥레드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딥레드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화이트엔젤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화이트엔젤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인데요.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예쁘게 묵혀져 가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이 화이트엔젤 어, 곶감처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가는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화이트 엔젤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모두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핑크플로라 철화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얼굴이 코사지처럼 예쁘게 어, 묶여 있고요. 어, 엉덩이에도 하나 예쁜 얼굴이 하나 달려 있네요. 그리고 철화 엮임 아주 좋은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핑크플로라 철화입니다. 굉장히 빨간 물듬이 인상적인 아이고요. 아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핑크플로라 철화, 기둥이 중에 또 기둥이죠. 어, 굉장히 거만한 몸값 시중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는 특가 중에 특가 오만 원에 구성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정말 귀한 아이입니다. 아마 어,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유일하게 판매를 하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몽실이라는 아이입니다. 몽실이 철화 군생이에요. 요렇게 쌩얼이 어, 몇 개 달려 있고요. 이렇게 한 네 개, 네 개 정도 어, 네 개 정도 이렇게 쌩얼이 달려 있고요. 철화 엮기 아주 완벽하게 좋은 몽실이 철화 군생 역시 판매 가격 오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사실 이 몽실이 철화는 제가 개인적으로 키워볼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저도 어, 매니아 생활을 워낙에 오래 했기 때문에 이런 독특한 흔치 않은 철화를 보면 욕심이 나는데 어, 저도 한번 키워볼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께 한번 내보여 봅니다. 핑크플로라 철화 오만 원이고요. 몽실이 철화 역시 오만 원에 구성해 봤습니다. 이 핑크플로라 철화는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어, 시중에서 십만 원 이상 호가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늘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신다면 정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어, 핑크플로라, 몽실이, 철화 각 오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수연 군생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와 함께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은 수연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얼마 전에 제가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하던 수연 아이들보다는 사이즈도 조금 적, 작고 어, 얼굴 두수도 조금 적기 때문에 오늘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그렇지만 만 원, 만원 아이 치고는 굉장히 사이즈 좋고요. 얼굴 두수도 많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로 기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수량은 안타깝게, 안타깝게도 이렇게 딱 다섯 점 뿐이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빨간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이 수연 군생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도록 구성해봤습니다. 수연이었습니다. 제이드스타 금 묵혀진 아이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제법 큼지막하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제이드스타 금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입장 하나하나 보시면 금기 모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묵둥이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어, 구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네요. 제이드스타 금 입장 하나하나 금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 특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제이드스타 금이었어요. 쌍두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얼굴 로젯 완벽하게 잘생긴 라피네 쌍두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라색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입니다. 이 라피네 같은 경우는 철화가 먼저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덩달아서 쌩얼까지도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시는 어, 요즘 인기 상품 중에 인기 상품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요렇게 큼지막한 라피네 요 정도이면 제가 사오는 가격도 칠천 원이 넘어갈 텐데요. 예전에 입고되었던 아이들이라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판매 가격 칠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라피네였어요.
드라큘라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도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드라큘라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와 함께 묵힘 또한 굉장히 야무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드라큘라 요 아이들은 어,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어, 핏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빨개서 드라큘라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인데요. 오늘 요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드라큘라 판매 가격 만원에 자연군생 만나보세요. 바닐라비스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굉장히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얼굴 두수도 가격 대비 제법 많고요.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야말로 로젯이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죠. 어, 요 바닐라비스 자연군생이 요즘 또 농장에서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지만 가격이 또 많이 올랐다고 해요. 오늘 요, 어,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은 제가 예전에 입고 받았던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대도 형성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높이감이 조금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 바닐라비스 자연군생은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사과꽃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두수도 많은 사과꽃 자연군생. 어, 오늘 보니까 요즘 날씨가 좋지 않아도 정말 달달한 사과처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묵둥이 얼굴 많은 사과꽃 자연군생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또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 또한 열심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봄쯤이면 정말 멋진, 어, 대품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사과꽃 자연군생입니다. 어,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고요. 또 얼굴이 또 작아질 대로 작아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한 작품처럼 키우시기 좋은 그런 아이들이 될 것 같네요. 사과꽃 자연군생 아이 사이즈는, 어, 대략적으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도 많은 사과꽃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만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과꽃이었어요.
골드섀도우 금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골드섀도우 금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요 만 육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어, 요 아이들도 요즘 또 몸값이 조금씩 조금씩 또 올라가는 추세이더라고요. 워낙에 또 요즘 예뻐지는 계절이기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기 때문에 몸값이 조금 올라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생장점 중심으로 굉장히 보랏빛 피멍이 치명적으로 예쁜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또 요즘 많이 찾고 계시는 골드섀도우 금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입고됐을 때부터 먼저 계속 만 육천 원까지 할인을 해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어, 오늘도 역시 할인가로 보내드릴게요. 요즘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만 원 이상 가격 호가하고 있지만 어, 할인된 가격 만 육천 원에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묵둥이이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골드섀도우 금이었습니다. 블랙밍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환엽 블랙밍크 자연군생 큼지막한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야무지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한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이라고 한다면 환엽 블랙밍크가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만 원 정도 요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는 아직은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머리 하나 가격에 요 자연군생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큼지막하고 어, 제법 입장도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환엽 볼, 어, 블랙밍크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입장은 짧고 통통해지면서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벨벳 같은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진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한 환엽 블랙밍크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몽실이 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몽실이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은 사, 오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즘 조금씩 조금씩 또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게 예쁜 짓을 할 것 같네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죠. 그러면서도 다홍빛 물듦이 너무나 예쁜 어, 몽실이 오늘 요 군생 아이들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몽실이가 머리 하나에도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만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가격 정말 착한 구성이 아닐까 싶네요. 몽실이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 만나보세요.
옐로우멜로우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예쁘게 정말 그야말로 너무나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옐로우멜로우 군생 아이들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서 팔천 원까지 오늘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놀놀한 물듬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고 어, 귀염귀염하기까지 한 그런 느낌 가득한 아이인데요. 옐로우 멜로우 요 정도 얼굴 두수와 목대를 지닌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시중에서 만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할인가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옐로우 멜로우였습니다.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마 얼굴을 중심으로 어, 목도리를 두르듯이 예쁘게 아가를 달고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정말 예쁜 어, 수형과 얼굴이 많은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다가 요즘 또 물듬이 탄력을 받은 것 같아요. 하루하루 다르게 정말 달달한 형광빛 주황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 슈가베이비가 또 요즘 농장에서 잘 나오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은 저희 날개다육이 예전에 입고되었던 아이들이라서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만 원으로 보내드려 볼게요. 아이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대략 어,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얼굴 두수도 많은 슈가베이비 예쁘게 묵혀져가는 아이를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슈가베이비였습니다. 파스텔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파스텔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그동안 판매되었던 아이들에 비해서 머리 두수가 조금 적어져서 이 아이들 남아있는 아이들 한해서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얼굴 두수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대품으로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된 파스텔이고요. 이 아이들 놀놀한 물듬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준비한 파스텔이었습니다. 매비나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얼굴 두수도 굉장히 많은 매비나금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얼굴 두수가 대략 헤아려도 어, 십 도 정도, 어, 십 도가 넘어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어, 입장 하나하나 복륜으로 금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예쁘게 또 사랑스러운 물듬을 어, 일으켜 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매비나금 오늘 이렇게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매비나금이 사, 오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요 아이들은 어, 득템하실 수 있는 찬스 중에 찬스가 아닐까 싶네요. 매비나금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 만나보세요. 매비나금이었습니다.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얼굴도 제법 많은 에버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 사이사이에서 정말 그야말로 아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묵혀지면 이렇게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면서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솔방울 같은 로젯이 사랑스럽게 예쁜 에벗인데요. 목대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어, 목대 사이사이에서 아가도 잘 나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그야말로 대품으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에벗 같은 경우 삼, 사 두 정도 되는 커팅 아이들도 만 원이기 때문에요. 어, 요 정도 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에 얼굴 두수도 뭐 육 두 정도, 육 두 이상 혹은 칠, 팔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그것도 자연군생이니까요. 득템 찬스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한 에벗 자연군생이었습니다. 파피샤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큼지막한 사이즈에 어느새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빨간 물듦을 유지해가기 시작하는 파피샤 자연 쌍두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요. 파피샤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얼굴 사이즈라고 한다면 얼굴 하나에도 보통 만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오늘 요렇게 큼지막한 파피샤를 머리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어, 구성해 봤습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파피샤 자연 쌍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는 수량이 딱 두 점뿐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토스카넬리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토스카넬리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 또한 굉장히 좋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굉장히 멋지고 또 멋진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이 토스카넬리 자연군생 수량 딱 두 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흔치 않은 자연군생 토스카넬리 어, 판매 가격 만 원에 수량 두 점 준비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세요. 토스카넬리였습니다.
올 겨울에는 정말 그야말로 겨울비가 지겹도록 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 겨울비가 또 주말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